읒, 차, 내리자.
고급 세단을 타고 온 여자가 어깨치기로 인사를 하죠.
엘리트 스쿨의 경운기가 뭐람? 이 학교는 왜 아무나 입학시키는지.
엄마, 유럽 여행 또 가면 안 돼?
부러운 듯 바라보는 아들.
시우도 여행 가고 싶어?
네.
우린 가난해서 못 가. 공부 열심히 해서 큰 사람 되면 맨날 여행 갈 수 있어. 알지?
네, 엄마.
엄마 쌉티인 듯.
우리 아들 화이팅.
등교 미션 후 경운기를 타고 돌아가는데 어라?
사모님 탓이죠.
고급 세단으로 환승하죠?
없는 척하기도 힘드네.
다 시우를 위해서야. 바르고 똑똑한 아들로 키워야지. 조금만 참아.
확고한 육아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부부네요.
시우는 엄빠 닮아서 머리가 좋아. 꾸준히 노력만 하면 돼. 알지?
엄마 아빠도 공부 잘한댔는데 우리 집은 왜 계속 가난해?
아, 그건?
집은 정전되고 엄마도 방전되고 아빠는 못 받아치고.
아들, 내일 시험 본댔지? 문제만 잘 읽으면 실수할 일 없어. 알겠지?
네, 아빠.
다음날 백 점 시험지를 받아온 시우.
우리 아들 최고. 첫 시험부터 백 점이라니.
정말 대단해. 여보나 눈물 나?
반면 친구는 사십 점 받아왔죠.
경운기 타고 다니면서 학원 보낼 돈은 있나 봐요. 가난한 집 애들은 어느 학원 다니죠?
저희는 집에서 홈스쿨링 중이에요. 애가 머리가 좋거든요. 공부머리 안 되는 애들은 학원 보내봤자 학원 전기세만 내주고 온다면서요.
학원 전기세 내러 다니는 엄마는 전략을 바꿉니다.
이번 주 우리 아들 생파에 초대할게요. 꼭 오세요.
저희를요?
부담 갖지 마세요. 선물은 필요 없으니 와서 애들도 친해지고 함께 육아 정보나 공유하자 뭐 이런 의미죠? 올 거죠?
초대에 수락하고 주말이 되죠.
선물이에요.
이건 뭐죠? 물러터져 보이는데 나름 센스 있네요. 근데 우리 애는 이런 싸구려 비타민 안 먹여요.
애들 집중력이 좋다고 해서 우리 시우도 먹이는 건데 싫음 말고요.
엄마 마음 다 똑같죠.
그래요. 예의상 선물은 받을게요.
손님이 많네요. 모두 같은 반 친구들인가요?
맞아요. 오늘 시우송별회도 있어요.
무슨 말이죠?
학부모들끼리 회의를 했어요. 시우를 전학 보내자에 몰표해요.
뭐라고요? 무슨 이유로?
여긴 모두 대부분 상류층 애들이 다니는 사립학교예요. 어떻게 들어왔는지 몰라도 당신 아들 때문에 학교 위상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가정형편으로 학생을 평가합니까?
애가 머리는 좋아도 결국 부모가 가는 길 따라갈 거거든요. 알겠니? 괜한 헛수고하지 마렴.
애한테 무슨 짓이에요?
현실을 알려준 거예요. 얜 공부해도 소용없고 우리 애는 못해도 대기업 임원일 거고 아빠가 K그룹 상무니까 당신들은 본 적도 없는 연봉이죠.
상무님 이름이 뭐죠?
왜요? 줄서기라도 하려고 시우 아빠 경비 자리라도 알아봐 줄까요?
모두가 떠나가라 비웃는데 이때 K그룹 상무가 들어오고
자기 왔어요?
우리 아빠가 너랑 놀지 말래.
애 생일 파티를 뭐 이렇게 요란하게 해? 피곤해 죽겠구만.
특별한 송별회까지 준비했거든요. 내가 말한 경운기 패밀리예요.
시우 가족을 본 상무는 귀신 본 듯 놀라며
회장님, 사모님, 이 누추한 곳까지.
상무님과 경비 자리 알아봐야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